동백도 심고 차씨를 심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여기까지.
여기 한 번 더. 여기. 오, 세 개 나란히.
됐고, 이제 그만, 그만.
나란히, 나란히.
거기까지 다 심었어, 이제.
여기까지 심었어요.
됐어요. 한 블럭 더 하게.
네.
자, 잠깐, 잠깐, 허리 좀 펴시고.
나란히. 오, 잘 자라겠다. 네. 오, 잘 자라겠다. 오, 시원하다.
자, 이쪽으로 와요.
네.
여기서 직선, 저 풀 있는 데까지, 풀 있는 데까지.
뿌리는 데까지?
여기서 작약부터 풀 있는 데까지.
네. 응.
그렇지. 두 개.
쪼르륵 세 개.
쭉 가.
쪼르륵, 쪼르륵 세 개.
두세 개 심는 거지.
응.
쭉 그대로 쭉 저기 풀, 풀, 풀.
네.
자, 이제 차씨를 심으면요, 이제 가을에 이만큼, 요만큼 꼴대 꽂은 데부터 이렇게, 한 지금 7평 정도 심었습니다. <laughs> 쭉 직진, 직진.
네.
그렇지. 오, 잘하네.
잘 자라겠다. 오.
금방 하네. 자, 금방 합니다. 여기가 이제 다 차밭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지금 차나무 있죠? 저렇게. 이렇게 해서 차나무가 딱 자라면 이제 이렇게 자랍니다. <laughs> 여기가 이제 싹 차밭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저쪽으로 지금 산에 버찌꽃이 피었죠. 활짝. 이렇게 해서 지금 차밭이 되는 겁니다. 이쪽에는 차들이 이렇게 있지. 여기도 자라고 있고. <clears throat> 잘 자라죠? 아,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이건 작약입니다. 작약. 작약. 작약이 지금 이제 올라오죠? <laughs> 훅훅훅훅훅.
그렇지. 자, 여기까지 오고, 여기까지 와야지.
여기까지 갈까요?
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서 또 한 줄 더.
네.
자, 이제 이만큼 띄었어.
여기도 하나 더.
거기 하지 마. 거기는 하지 마.
아까 했던.
여기. 거기서 쭉 가요, 이제 뒤로. 뒤로 쭉, 저 봐봐요, 형님이.
예.
저 밖에서 있는데.
학교 쓰는 데까지.
직진은.
예.
예. 그렇지. 한 30cm 뛰면 돼.
네.
재밌죠?
네.
<laughs> 이제 차씨가 딱 나오면은 기쁨과, 예, <laughs> 설레임이, 그리고 이렇게 목이버섯도 나오고.
아이. 기뻐요. 엄청 기뻐. 네.
여기는 정말 좋잖아요. 뻔하고 뻔한 이렇게 <laughs> 쭉 차씨를 심는 청정수인님, 드디어 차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. 그렇지. 오이. 지금 한 300개 심었어요. 300개 정도. 그렇지. 금방 줄어들죠?
네.
300개. <laughs> 사또샘입니다. 사또샘. 여기가 사또샘. 아, 이렇게 낙엽이 이렇게 쌓였군요. 여기 나온다. 이렇게 정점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야, 여기.
오, 그죠? 나오는 데가 있네. 거기서 어릴 때 보면 쫄쫄쫄.
여기서 나오잖아.
아,
<laughs> 여기 밑에서.
네. 여기 이렇게.
<laughs> 꽃잎.
<laughs> 고동 좀 봐요.
그러니까 저기 나오잖아.
정말 물 맑다. 물이 엄청 맑아요.
오, 꽃잎.
어머나 세상에.
<laughs> 고기도 살아, 물고기.
음.
자, 사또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가네요.
정말 물이 맑다. 네.
사또샘. 오, 바위 이쁘다.
아이도 멋있고.
저쪽에서 왔죠. 우리가 차씨를 심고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, 이렇게. 아, 벚꽃이 활짝 피었고요.
음.
사또샘입니다. 사또샘.
여전히 이렇게 물이 맑다니. 오, 벚꽃이다.
아름다운 벚꽃입니다.
흐드러지게 피었네.
여기가 사또샘.
네.
<laughs>
그러니까 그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물이 맑게 흐르고 있네요. 이야.
물이 쫄쫄쫄쫄쫄. 오, 시원합니다.
쫄쫄쫄쫄쫄쫄쫄.
<laughs> 시원합니다.
시원합니다. 어머나.
저렇게.
벚꽃이. 오.
<laughs>
야.
벚꽃이 만발했네요.
마을이네.
자, 여기는 사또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가네요. 사또샘. 옛날에 <laughs> 사또샘. 사또샘. 이렇게 사또샘의 유래. 사또가 먹었다고 해서 사또샘이에요. 자물쇠를 채워놓고 정화수를 떠놓고 빌리면 아들을 낳는다고 전해지고 있다. 그러면 얼음을 시원한 물이 나와. 예. 이 바위 위쪽에 탄건바위.
탄건 바위.
여기 탄건바위.
아, 그래서 아까 그릇을 놔놓고는 정화수 떠놓고 비놨다.
저기 탄건바위. 성자산 분통골 줄기. 자,
겨울에는 따뜻한 물이 나온다고 그러고.
저쪽 위에서 이렇게 해서 쭉 벚꽃길이 아름답습니다. 쭉 이렇게, 이렇게 사또샘이 자,
멋있다. 와, 맞아.
아름답죠?
네.
자, 이제 차 마시러 갑시다. 자, 오늘 차씨를 신고 벚꽃길을 이렇게 돌았네요.
갑시다. 아름다운 내 고향 수인산 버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<laughs>